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육일 엠넷 티엠아이 뉴스에서 버릇이 가장 특이한 아이돌 베스트 세븐을 살펴본 가운데 정국이 특이하고 무궁무진한 버릇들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정국은 생수통을 쥐어짜며 물을 먹는 버릇, 솜털 뽑기, 땀을 톡톡 두드리며 닦기, 한쪽 눈썹 올리기 등 다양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정국은 멍 때리기, 눈물 닦고 확인하기, 귀 잡는 버릇 등 귀엽고 아주 사랑스러운 버릇으로 전세계 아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어쩜 저렇게 버릇들이 다들 깜찍할 수가 있는지 미쳐버리겠네요. 정말 너무 귀엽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일 일에 방송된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방탄소년단이 일 위를 차지를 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이날 컴백 무대를 공개하기 전에 엠씨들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중 엠씨를 맡은 엔시티의 재현이 정국에게 제 옆에 있는 정국씨가 몸이 굉장히 근질근질해 보이는데 뭔가 보여주고 싶지 않나요? 라고 물었고, 정국은 이에 쌍따봉을 날리며 귀여운 잔망을 떨었습니다. 지난해 정국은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에 구칠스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던 바 있었는데요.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 정국은 아스트로의 차은우, 세븐틴의 민규, 갓세븐의 유겸과 함께 근황을 전했고, 해당 게시물은 좋아요가 일만, 리트윗이 오천을 넘어서며 큰 관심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를 진행했던 엔시티 재현도 구십칠 년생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친근하고 귀엽게 반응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대중들은 신나서 친구한테 애교 부리네, 정국이 애교가 너무 많아, 정국이가 친구 옆이라 더 방방이었구나, 친구라서 잔망 부렸구나, 귀여워, 친구 만나서 신난 느낌 등 다양한 반응을 많이 보였습니다. 자, 한편 정국의 솔로곡 시차가 음원 공개 이후에 아이튠즈의 팔십 개 국가, 애플뮤직의 육십오 개 국가에 차트인했으며 지난 이 일 포르투갈 아이튠즈 탑송에서 일 위에 오르며 글로벌한 인기를 과시했습니다. 와, 포르투갈까지요. 자, 어쨌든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